경자야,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경자! 털 봐라, 너. 경자야, 너 너무 심한데, 저거. 어. 털 좀 빗어, 이놈아. 이거 봐라, 이거 털 이렇게 많아. 아유, 경자야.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. 털 좀 빗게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어우, 경자야. 이리 오세요, 경자씨. 아, 아. 고객 손님. 좀 얌전히 있을게요, 고객 손님. 응? 얌전히 있을게요. 손님, 그렇게 좋아요, 손님? 손님, 발톱 케어 해드릴게요, 손님. 잠깐만. 응. 드가, 드가 손님 늦게 오셨습니다. 손님. 오늘 영업 종료입니다.